선희의 집에서 소문을 듣고 선희 아내와 도리가 숨이 턱에 닿도록 다름박질하여 와서 보니 벌써 관가로 들어간 뒤라 도리가 관가로 쫓아 들어가려고 하니 선희 아내가 자네는 집에 가서 있게 내가 알아보고 감세 하고 도리에 가려는 것을 말리었다. 왜 그러세요? 자네 같은 곰살궂지 못한 사람이 갔다가는 말도 못 붙여놓고 귀퉁백이나 쥐어 백히네. 아무 말도 말고 집에 가서 있게. 도리는 장모의 말을 유리하게 생각하여 먼저 집으로 돌아왔다. 선희 아내는 친한 아전에게 가서 알아본 즉 식전 술 먹고 길에서 주정한 까닭이라 좀 이따 몇 개나 맞고 나가게 되리라고 하여 집으로 돌아와서 딸과 사위에게 이야기하고 남편이 나오기를 기다리었다. 해가 다 저녁때가 되어도 선희는 나오지 아니하였다. 선희 아내는 남편이 이때나 나올까 저때나 나올까 기다리다 못하여 이방의 집을 쫓아가서 어찌된 일인지 알아보았다. 선희 아내가 이방 집에서 돌아왔을 때 애기가 내달아서 아버지 어떻게 되었답디까 하고 물으며 어머니 얼굴을 치여다보니 그 어머니는 대답이 없이 고개만 가로 흔들고 눈에 눈물이 고이었다. 마루에 있던 도리가 마당에 섰는 모녀에게로 뛰어내려와서 어서 마루로 올라가자고 말하여 애기 모녀와 도리가 마루에 올라앉은 뒤에 애기 어머니가 애기를 향하여 듣고 온 일을 이야기하는데 너희 아버지가 오늘 곤장을 30개인지 40개인지 맞고 옥에 갇히었단다 하고 비칠비칠하다가 다시 말을 이어서 안전께서 처음에는 식전 주정한 죄로 몇 개나 때려 내보내려고 하셨는데 너의 아버지를 잡아간 사령놈 그 망한 놈이 무슨 원수가 졌는지 너희 아버지가 욕설을 했다고 안전께 고자질을 해서 안전 말씀이 관포주 백정놈으로 관하인을 능욕하다니 그대로 둘 수 없다고 옥에 가두라고 하셨단다. 이방 말을 들으면 지금 안전이 인정 없는 이라 자칫하면 귀양 가기가 쉽겠다고 하니 이를 어떻게 하면 좋으냐 하고 눈물을 떨어뜨리니 애기는 소리를 내서 울고 도리는 입맛을 다시었다. 애기 어머니가 눈물을 씻으며 도리를 향하여 여보게, 자네가 서울 가서 이승지 편지 한 장을 맡아 붙이게. 그러면 혹시 놓일 수가 있을 것일세 하고 도리의 대답을 기다리는데 도리는 이승지요? 하고 머리를 긁적거리다가 주팔이나 삭부리를 보고 말하면 이승지의 편지 한 장쯤은 얻으리라 생각하고 그래 보지요 하고 이왕 서울을 갈 바에는 오늘 밤으로 간다고 도리는 총총히 저녁밥을 먹은 뒤에 밤길을 떠나갔다. 이튿날 새벽에 도리가 서울 들어오는 길로 주팔의 집을 찾아왔다.
도리가 주파를 보고 밤길을 걸어온 급한 사연을 말하고 이승지의 편지를 얻어달라고 하니 주파리가 자네가 이승지를 모르는 터이면 내라도 말하겠네만 자네도 친한 터에 내가 중간에 들어 말한다는 것이 우습지 아니한가? 그러고 자네가 이승지가 되어 생각해보게. 자네 친한 사람이 자네를 와보지는 아니하고 다른 사람을 중간에 넣고 무슨 청을 한다면 자네가 그 청을 들어주겠나? 두말 말고 자네가 이승지를 가보게 하고 사리를 타서 말하므로 도리는 다시 입을 벌리지 못하였으나 속으로 생각하기를 서울 온 뒤로 한 번도 만나지 아니한 이승지를 갑자기 찾아보고 청하기가 마음에 창피하고 또 무슨 토심을 받게 될지도 모르니까 네, 김서방이나 가서 보고 말하겠다 하고 주파를 보고 그러면 나는 대안동으로 가겠소 하고 바로 일어서려고 하니 주파리가 아직 이르네. 내게서 아침 먹고 그러고 가게 하고 도리를 붙들었다. 아침밥을 먹은 뒤에도 주파리가 이때쯤 아침 먹느라고 수선할 터이니까 좀 이따 가게. 지금쯤은 손님을 볼 테니 더 이따 가게 하고 몇 번 가려고 일어서는 도리를 붙들었다. 도리가 앉았다가 조급증이 나서 인젠 가보겠소 하고 일어서는 것을 주파리가 아따 이 사람 지금 가야 만날 수가 없어. 조급하더라도 조금만 더 참아 하고 또 붙드니 도리는 김서방은 만나겠죠 하고 더 앉았지 아니하려다가 김서방은 요새 청지기 노릇하느라고 주인보다 더 바쁘다네. 지금 가야 만나지 못하네 하는 주파리의 말에 다시 붙들려 앉았다. 해가 거의 이른 점심때나 된 뒤에 주파리가 지금쯤 가보게 말하여 도리는 대안동으로 오게 되었다. 솟을대문 앞에서 주저주저 하다가 문 안에 들어가서 구종 하나가 자비간 앞에 자비간, 자빗간, 가마, 남녀, 승교, 초원 따위에 탈 것을 넣어두는 곳. 자비간 앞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 구종에게로 가까이 가서 삭부리 김서방을 만날 수 있소? 하고 물으니 그 구종이 김서방이 아까 어디 나갑디다 하고 대답하는데 그 말씨가 도리에 묻는 말씨보다 더 고분고분하였다. 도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몰랐다. 조금만 더 일찍 왔다면 삭부리를 만날 것을 공연히 주파리에게 붙들려서 낭패 보았다고 생각하였다. 삭부리를 기다릴까 이승지를 만나볼까 어찌할까 망설이다가 주인 영감은 계슈? 하고 물었다. 그 구종이 계시지요 하고 어디서 오셨소? 묻는데 도리가 양주서 왔소? 대답하였더니 그 구종이 양주요? 하고 무엇을 생각하는 것 같이 고개를 기울이고 있다가 네 하고 고개를 끄덕이고 나서 잠깐만 가만히 계시오 하고 어디로 가는데 바로 보이는 큰 중문 아래 모로 붙어있는 일각 중문으로 들어갔다.
도리는 거기가 사랑이구나 하고 생각하였다. 얼마 있다가 그 구종이 아이 하나와 같이 나오더니 도리를 보고 이 상노를 따라가시오 하고 친절하게 말하였다. 도리가 상노의 뒤를 따라 들어가는데 상노가 나오던 중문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그 건너편에 있는 일각문으로 들어와서 따로 떨어져 있는 집 한 채를 안고 돌아서 어느 방문 앞에를 와서 방에 잠깐 들어 앉으세요 하고 방문을 열어주고 갔다. 도리는 상노의 말대로 사람 없는 방에 들어 앉았다. 얼마 뒤에 큰 기침 소리가 나며 이승지가 어느 편에서 나오는지도 모르게 나와서 마루 위에 올라섰다. 도리가 일어섰다가 이승지가 들어와 앉기 전에 절 한번 하고 이승지가 앉으란 말하기 전에 다시 앉았다. 이승지가 자기 집에 왔다가 욕본 것이 가엾다 말하고 자기가 여러 차례 만나자는데 한 번도 오지 아니한 것이 괘씸하다고 말한 뒤에 아내가 이쁘다지? 이쁜 색시 이쁜 색시 하더니 소원 성취했구나. 너의 장모는 너의 고모같이 거실거실하지 않으냐? 하고 허허 웃고 나서 홀째 무슨 맘이 나서 이렇게 찾아왔니? 무슨 일이 있어? 하고 묻는데 그 말보다도 도리를 보는 눈이 더 정다워 보이었다. 도리는 주저주저하다가 청할 일이 있어 왔다고 말하고 선희의 소조를 이야기하였다. 이승지가 도리의 청하는 말을 들은 뒤에 편지해주기는 어렵지 않은 일이나 내가 양주 목사와는 친분이 없으니까 내 편지가 효력이 있을지 모르겠다 하고 한동안 고개를 기울이고 앉았더니 어떻게든지 할 수 있겠지. 걱정 마라. 내가 출입했다 올 것이니 그동안 여기 있거라 하고 일어서 나가고 도리는 혼자 앉았었다. 얼마 뒤에 계집아이 하나가 와서 갸웃이 방을 들여다보고 가고 또 얼마 뒤에 늙은 할머니 하나가 방 앞을 지나서 돌아가더니 일각문을 닫아거는 소리가 나고 그 할머니가 도로 들어가는 길에 빠끔히 방을 들여다보고 가고 또다시 한참 동안이 지난 뒤에 그 할머니가 두 번째 나오더니 도리를 바라보고 마님이 나오신다고 선통하고 그 뒤에 이승지 부인이 나오는데 뒤에는 계집아이가 따라섰다. 도리가 방 안에서 일어서서 마당에 걸어오는 부인을 바라보니 몸치장은 고사하고 몸을 놀리는 것까지도 처음 보는 양반의 부인이나 그 얼굴만은 같이 자라던 봉단이가 틀림없었다. 도리는 그 얼굴을 반가웠다. 이승지 부인은 툇마루에 걸터 앉으며 여보 오빠 하고 뒷말을 잇지 못하는데 도리는 섰던 자리에 다시 앉으며 오래간만이요. 그렇지만 얼굴은 몰라보지 않겠소 하고 부인의 얼굴을 다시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부인은 한동안 말이 없다가 오빠가 장가를 잘 들었다지? 하고 입을 열기 시작하여 애기의 말을 묻고 또 선인내외의 인품을 물었다. 도리가 그 묻는 말에 대강대강 대답하고 이번에 빙부님의 일 때문에 하고 서울 오게 된 사유를 이야기하려 한즉 부인이 아까 영감께 다 들었어요 하고 이야기를 가로막고 이번 일이 끝난 뒤에 내외분이 한번 같이 오시구려 하고 도리를 바라보았다. 도리가 와도 좋지만 그렇게 올 수가 있소? 그리고 이번 일이 무사하게만 되면 내가 한번 고향에를 다녀올 터이요 하고 말한즉 부인이 고향에도 갔다 오셔야지요. 요사이 집에서는 어떻게 지내시는지 고적들 하실 터이지. 딸 자식이란 소용없어요 하고 손으로 턱을 고이는데 그 손이 분결 같았다. 손에 살이 통통하고 전날 울퉁불퉁하던 손마디가 묻혀 보이지 아니하였다. 얼마 있다가 부인이 할멈 하고 기둥 옆에 서 있는 할머니를 부르더니 무어라고 두 서너 마디 속살거리었다. 그 할머니가 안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며 그 뒤에 계집 하인이 장국상을 들고 따라 나왔다. 도리는 국수장국을 먹고 부인은 그 먹는 것을 보고 앉았는데 또 다른 계집 하인 하나가 우는 아이를 안고 나와서 애기가 배가 고픈가 봐요 하고 그 아이를 부인에게 주니 부인은 젖 먹은 지가 얼마나 돼서 하고 아이를 받아서 젖을 물리었다. 도리가 젖 먹는 아이의 얼굴을 내다보며 잘생겼소 하고 칭찬하니 부인도 아이를 들여다보며 이까짓 놈이 잘생기긴 뭘 잘생겨 하고 웃으며 도리를 보며 이제 돌 지난 지 두어 달밖에 안 되는 것이 어떻게 선악한지 몰라요. 선악하다. 장난이 심하고 하는 짓이 극성맞다. 하고 다시 아이의 얼굴을 들여다보는데 귀여워하는 빛이 눈에 가득하여 보이었다. 도리는 부러운 마음이 없지 아니하였다. 저녁때가 다 된 뒤에 이승지가 집으로 돌아와서 도리를 보고 기난 청편지 한 장을 맡았다. 양주 목사와 정약 형제한 사람의 편지다. 이 편지만 갖다 드리면 무사 타첩될 것이다. 하고 편지 한 장을 내주었다. 도리가 편지를 받아가지고 곧 떠나겠다고 말하니 이승지가 해가 다 졌는데 어디를 간단 말이냐. 내일 가거라 하고 말리다가 도리가 밤길을 걸어가겠다고 고집하는 것을 보고 너의 맘대로 해라. 밤길을 걸어갈 터이면 내가 삭부리와 같이 가도록 해주마. 삭부리가 가면 양주 목사에게 편지 드리기도 편할 것이다. 하고 곧 삭부리를 불러다가 오늘 밤에 도리와 같이 양주를 가라 일렀다. 삭부리는 밤길을 걷는 것이 마음에 달지 않지만은 주인 영감의 말을 거역하기 어려워서 네 하고 대답하였다. 도리가 삭부리와 같이 이승지에게 하직하고 떠나서 동소문 밖으로 나가는 길에 잠깐 주팔에게 들렀다. 주팔이가 일이 잘 되었나? 하고 묻는데 도리가 다른 말이 없이 이승지가 고마운 사람입디다 하고 대답하니 주팔이는 그거 보게 하고 허허 웃었다.